안 나오기 때문에 한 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외울 수가 있는데 여기는 외울 수가 없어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겠지? 왜 외울 수가 없냐면 비율이 너무 다양하게 나와서. 비율이 너무 다양하게 나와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뭐야? 지금 비율 자체가 얘 대 얘는 여기 대 여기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전체로도 볼 수 있고요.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안 되니까 우리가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 좀 문제를 못 풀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평행한 선분을 그려졌을 때 지금 또 다른 것도 있거든요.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뭐냐면 평행한 선분을 그렸을 때 얘가 뭐가 돼? 여기서 동위각이 나오고요. 여긴 뭐가 나와요? 엇각이 나와요. 그래서 얘 변의 길이가 어때? 지금 여기 변의 길이와 여기 변의 길이가 뭐야? 이등변 삼각형으로 돼요. 알겠죠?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렇게 볼 수 있어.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는 뭐니? 이 삼각형들의 길이 정도밖에 모르겠지, 그치?
네.
그러면 이 삼각형의 길이를 알면 여기도 똑같이 뭐 해주는 거야? 평행한 선분을 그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요런 모양으로. 어떻게 그어주면 돼? 요런 식으로 약간 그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 삼각형이랑 전체 삼각형이 어떻게 돼? 닮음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어떻게? 여기 비율 대 전체의 비율은 여기 비율 대 전체의 비율과 똑같아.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야? 이렇게 봐도 돼요. 여기 전체의 비율 대 여기의 비율은 전체의 비율 대 여기 비율과 똑같다. 지금 이해 되시나요, 지금? 조금 이해돼요? 안 돼요? 한 번 더 할게요. 이게 평행한 선분이기 때문에 어려워요. 요거 모습으로 한번 볼게, 알겠지? 여기는 삼각형이 어떻게 되냐면 평행한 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행한 선분이라면 닮음이 돼, 닮음. 알겠지? 닮음이 되면 평행선의 성질이 뭐냐면 여기 삼각형과 전체 비율이 같지? 그치? 그럼 여기서 비율이 만약에 A 대 B면 여기도 몇 대 몇이야? A 대 B인 거야.
네.
그럼 만약에 여기가 C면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럼 우리가 여러 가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편한 대로 갈 거야. 알겠지? 근데 내가 평행한 선분을 그어버리면 우리가 여기 알아요? 몰라요? 좌표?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는 웬만하면 안 쓰는 선에서 딴 걸 볼 거야. 그럼 안 쓰는 선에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근데 여기서 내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여기랑 여기가 같다고 했어요.
네.
그럼 여기 무슨 뜻이냐면 얘의 길이랑 얘의 길이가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여기가 동위각이고요. 얘는 엇각이기 때문에 얘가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 돼.
아, 네.
알겠지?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여기의 비율은 우리가 거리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 길이랑 똑같기 때문에 여기는 이 삼각형의 뒤에 부분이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부분이야. 그럼 이 뒤에 부분이랑 여기랑 같다라고 해야겠지.
네. 네.
그러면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랑 같은 거야.
음.
비율적으로. 알겠죠? 그러면 첫 번째 요거를 2라고 놓으면요. A2 대 뭐가 같아? BD가 비율로서 같다라는 거야. 알겠지?
네.
또 어떻게 보면 되냐면 여기 거리는 구할 수가 없으니까 전체 거리로 볼 거야. 전체 거리는 어때? OA부터 비율이 같아요. 어디? OA부터 어디까지 같은 거야? 전체 길이까지 OD까지 같다. 이렇게 식을 써주면 돼요. 이게 외곽의 이등분선입니다.
음.
그래서 할 거면 그림을 그릴 때 조금 잘 그려주셔야 되고요. 요거는 만약에 내가 잘 몰랐다 그러면 이거 꼭 그 네이버나 구글 검색하시면 꼭 나오거든요. 한 번 더 보시면 돼요. 알겠죠? 진짜 한 번 더. 2학년 2학기 내용이야. 2학년 2학기 내용인데 평행선을 꼭 보셔야 돼.
알아요.
왜 중학교 2학년 2학기가 어때서?
네?
알아요.
중학교 때 배운 거라고요?
알고 있어? 네네.
저 이거 중학교 때 잘했는데.
고등학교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요?
잘했어? 응. 그다음 중학교 때 당연히 중학교 내용이 들어가겠지? 네.
모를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꼭 요것만 구하시면 돼요.
아,
근데 여기는 조금 더 쉬운 게 이게 비율 자체가 얘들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도라에몽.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없어요.
왜 있냐면요. A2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쵸? 얼마예요?
언제요?
4에서 0 빼고요. 여기 6에서 3 빼면 돼요. 얼마예요? 16 플러스 25니까 여기 길이 얼마예요? 5예요.
네.
네. BD의 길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아, 몰라요.
네, 몰라요. 물음표. 왜냐면 D 자체가 여기 모르니까 굳이 계산하지 마.
네. 네.
OA는 얼마가 돼요?
그거.
6입니다.
네.
BD랑 OD가 몇 된다는 거야? 얘도 5대 6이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 비율이 어떻게 된다? OB랑, BD랑 OD가 5대 6이라는 소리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네.
네, 그러면 계산을 안 하고도 A, B를 막 안 해도 풀 수가 있어. 어떻게? BD랑 BD가 어떻게 생겨요? 요 BD OB랑 BD가 얘가 6이고요. 얘가 5래요. 몇 대 몇 내분입니까? 1대 5 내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A, B로 놓고요. 얘 0, 0으로 놓으면 4, 3이 나와야 되겠죠?
네.
그럼 1대 5 내분이니까 6분의 A죠?
네.
얘가 4고요. 6분의 요거 곱해 B, 요건 0이니까 B는 3입니다. A는 24 나오고요. B는 18 나오겠죠?
네.
왜 B, A지? 근데 지금 뭐 하려 했지? B 하려 했지? B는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요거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되는 문제 나오게 되겠죠?
네.
그래서 A-B의 값을 구하시려면 24 빼기 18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외곽의 이등분선을 잘 몰랐다면 문제 풀기가 되게 어려웠을 거고요. 요거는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만약 잘 모르겠으면 요 그림 그대로 그냥 따라만 그리시면 되거든요.
네.
요거 외곽의 이등분선 요거는 그리시고 여기 똑같이 평행한, 그러니까 즉 빨간색이랑 똑같이 평행한 선분을 그려주신다고 생각하면 돼. 증명 문제라 사실 요거는 이해가 어느 정도 필요한 문제라서 그냥 바로바로 볼 수는 없고요. 외곽의 이등분선이 좀 설명이 돼야 되는데 외곽의 이등분선이 설명이 되려면 또 평행선의 비가 또 설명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만약에 잘 모르겠으신 분들은 꼭 찾아서 보셔야 돼요. 왜냐면 내각도 나올 거고 외곽도 나올 거거든. 근데 외곽 알아야 되잖아, 그치? 외곽 모르면 이제 또 안 좋잖아.
오늘 일찍 끝내주세요.
네.
몇 분이요?
감사합니다.
45분?
너 왜 눈이 살아났어?
한 문제만 더 보고 45분? 한 문제만 더 보고 45분 어때요?
한 장만 할게요.
아니, 뭔
아니, 한 장 말고 한 문제요.
수업만 할게요. 직선의 방정식만 딱 할게요. 직선의 방정식 너무 쉬우니까, 그치?
애들이 이렇게 웃는데.
뭐가 쉬워요?
너무 쉬워.
너무 없는데, 애들이.
했어, 했어. 이미 했어.
저
안 했는데?
이미 했어.
여기가 제일 어려웠어요.
언제요?
이미 여러분들 2학년 1학기 때 했어.
아, 싫어요.
아니, 저는 그때 안 했어요.
아니야, 했어.
전 그때
기억이 안 나요.
오케이.
식물인간이었어요.
아, 할 수 있어.
거짓말.
아.
너무 극단적. 자, 적으셨습니까?
네.
네, 좋아요. 그럼 주희 적었니? 적었어? 너 적었니?
선생님
적었어?
못
45분.
어.
적었어요.
선생님 45분에 딱 끝내는 거 어때요?
자, 시작할게요.
아, 저 못 적었어요.
와. 오케이, 네, 알겠어요.
45분까지 쓴다.
적으세요.
진짜 극한 직업이다.
아, 눈물 난다.
그래, 내가 눈물 날 거네.
소심하다.
화이팅!
선생님은 못하겠다.
음.
그치.
아니, 못하겠다고.
못하겠다.
음.
이거 이제 보내줄게. 우리가 찍고 있어요.
왜요? 아, 그래요?
선생님 왜 울어요?
너의 목소리 나가고 있어요.
무슨 소리야, 선생님.
너 울지 마세요.
선생님 왜 그거 안 보내주세요?
얘들아, 잘 좀 해. 지금 교권,
짧게 찍힌 영상.
뭐야?
아니, 교권이 아니, 강권?
나 그거 탔어. 봄이 스토리 탔어. 봄이 보고, 뭐야? 보는 뭐야?
음.
전혀요?
저런.
저 연.
진짜.
저 유등촌 갈 때마다 연 날리는 사람 본다요?
아, 그래?
아저씨가 맨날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하시는데 나보고 맨날 학생도 한번 해볼래? 그래서 네, 해볼래요! 하면 이렇게 했었어요.
아, 그래?
짱이죠.
최근?
저 유등촌에서 기타도 배웠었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기타 치는 거 보고 있었는데 여기 앉아봐 이래가지고 네 했는데 다 알려주셔가지고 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알려주셔서 <laughs>
자, 적었어요?
네, 근데 45분이에요.
안 돼요.
아,
왜요?
직선의 방정식 볼게요.
왜요?
아 진짜 제발
자, 할게요.
시끄러, 시끄러.
자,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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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자, 직선의 방정식 한번 볼게요.
선생님 많으셨어요.
네?
러.
뭐?
선생님 왜 이렇게 많으신 거냐? 선생님 제 시간에 끝내주시면 저희도 조용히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맞아, 시끄러.
시끄러,
조용.
있어요.
시끄러.
자, 직선의 방정식 갈게요. 직선의 방정식 넘겨보시면 되게 쉬워요. 왜? 직선의 방정식 뭐기 때문에?
네.
1차 함수기 때문에, 알겠지? 너가 너네 본 건 직선의 방정식은 뭐야?
1차 어려운데. 1차 함수.
1차 함수입니다.
X 플러스.
네.
왜냐면 직선이라는 게 뭐야? 일직선이죠. 요거죠, 요거.
네.
여기 나오는 방정식 뭐야? 함수예요.
네.
y는 ax 플러스 b입니다. 근데 이걸 깐진하게 써서 어떻게 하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네.
이것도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배웠던 거예요.
오.
그러면 이걸 뭘로 바꿀 수 있어? 방정식이긴 하지만 우리가 함수로도 바꿀 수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바꿔요?
맞습니다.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로 바꿀 거고요.
네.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로 바꿀 수가 있겠지? 그럼 이거 뭐야? 1차 함수가 되는 거예요.
음.
너무 쉽죠? 이렇게 쉬운 게 있을까? 네, 문제는 어려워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기울기와 x절편이 주어진 방정식, 뭐 한 점의 기울기가 주어진 방정식인데 2번은요 제가 잘 안 쓰는데 풀이 과정에서는 계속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저는 2번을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여기 직선의 방정식 몇 페이지냐면 <clears throat> 34페이지?
네.
34페이지 보시면 요거는 어떻게 그냥 쓰냐면요. 기울기 주어지면 이렇게 쓰고요. 이렇게 전 써요. y절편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좌표가 있으면 그걸 대입해서 풀어.
네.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2고 마이너스 1,4를 지난다면 왜 뭔가 정리하는 소리 들리지?
안 돼요.
자, 봐. y는 2x 플러스 b라고 놓고 b가 y절편이니까 뭔지 모르잖아, 그치? 대입해줘서 풀면 돼요. 그럼 4는 마이너스 2 플러스 b이기 때문에 b는 얼마가 나와요? 6이 나오면서 y는 2x 플러스 6으로 저는 이렇게 풀어요.
6. 네.
근데 이렇게 푸는 거는 해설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알아주셔도 되고 안 알아주셔도 되고 또 어차피 똑같다.
네.
알겠지? 요거는 어차피 1차 함수랑 똑같기 때문에 토요일까지는 숙제가 거의 없겠네요. 그래서 요거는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건데.